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 누구뇨? 모세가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우양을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것들을 보내면 여호와를 너희와 함께하게 함과 일반이니라. 삼갈지어다. 너희 경영이 악하니라. 그는 불가하니 너희 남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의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귀의 세 번째 작전에 너희 남정만 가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는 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이라는 어려운 시기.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과 언약을 하지 않으시고 택한 우리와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만 바로 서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죽으면 됩니다. 가정에서도 하나만, 교회에서도 하나만, 나라에서도 하나만. 그래서 정말 하나만 되어 죽어지는 귀하고 복된 분들이 되는 대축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마음은 소원이나 그렇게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는 이 남정만 가라. 우리는 주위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봅니다. 실제로 제게 상담을 많이 온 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애들이 공부할 때, 공부는 공부할 때 해야 한다. 지금은 공부하고 우리가 대표로 우리가 가서 네 몫까지 기도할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명문대에 들어가거든. 그때부터 신앙생활 잘 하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 마귀의 세 번째 작전에 미혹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공부도 잘했습니다. 명문대를 들어갔습니다. 좋은 학과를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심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일을 어떻게 합니까? 마귀의 작전에 미혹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 작전에 넘어갔다 이 말입니다. 아, 목사님 이걸 진작 알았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인데. 그래서 아는 것이 힘입니다. 무엇을 아는 것입니까? 여호와가 나의 힘이십니다. 힘세서 여호와를 아는, 말씀을 아는 것이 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복을 주신데 어떤 복을 주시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 생육하고 번성하면 너희들이 이 땅에 충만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는 말씀의 복을 받으러 왔습니다. 교회 가면 부자 됩니까? 하더라고요. 네, 부자 됩니다. 돈 보따리 줍니까? 아닙니다. 돈 보따리 줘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부자가 되는 말씀의 복을 주십니다. 부자가 되는 축복의 공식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교회 가면 치료가 된다면서? 예, 치료됩니다. 그 치료제를 줍니까? 아닙니다. 치료제를 주는 것이 아니고 치료가 되는 말씀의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날은 복된 날이라. 이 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 날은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날. 어떤 복을? 말씀의 복을 주시는 날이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면 너희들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되는. 그래서 모든 짐승이나 채소를 우리에게 식물로 주셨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한다고 창세기 구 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해야 우리가 큰 무리를 이루어갈 때에, 충만할 때에 우리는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생육하고 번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물론 건강이 좋지 못하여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런 분들은 낳지 못하더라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된다. 어떤 뜻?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자녀를 낳으라고, 어, 자녀를 낳아라, 이 자녀를 낳는 이것이 네게 복이다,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첫째, 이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아버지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육 장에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신다 하시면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전부 아버지가 있는 우리는, 부모가 있는 자녀들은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염려하지 않는다. 그런데 소년 소녀 가장들은 월동 준비해야 됩니다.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저 세상 사람들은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할지라도 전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허락한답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나님께 다 먹이고 입히고 기르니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허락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아닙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돌되지 않은 아이에게는 응애응애 울기만 해도 기저귀 갈아주고 저축합니다. 그러나 돌이 지나고 나면 오줌을 가려야 됩니다. 오늘 초보에게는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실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초보가 지났, 하나님을 알만한 나이가 되었다면, 하나님을 알만한 세월이 되었다면 우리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리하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있어야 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다 허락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천국이 믿어지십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는 마음이 꼭 육신의 부모의 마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어머니들이 그런 말 많이, 부모가 되어봐야 부모 마음 안다고. 부모가 되어봐야 부모 마음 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부모의 사랑에 빗대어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젖먹이는 어미는 젖을 찾는 아이를 절대로 잊지 못한다지요. 그런데 그런 어미가 혹시라도 자식을 버릴 수 있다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 자녀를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젖먹이는 어미가 그 아이를 잊을 수 있겠습니까? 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혹 사람은 잊을 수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아이를 낳아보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 말씀을 따라서 자녀를 낳아보면 부모의 마음을 알듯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마음을 잘 나타낸 말씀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자기 재산을 나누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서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고 살았습니다. 이제 돈이 떨어지니 먹을 게 없어서 돼지 쥐엄 열매로 배를 불리려 해도 이것도 부족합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배, 배를 골지 않고 참 품꾼들에게 먹을 것이 풍성한 걸 알고 아버지를 찾아옵니다. 이때 아버지는 멀리서 오는 아들을 보고 달려나가서 목을 안고 입 맞추고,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무리 자식이 잘못해도 아버지는 죄지은 아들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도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깁니다. 열 번 죄를 짓고 용서해 달라고 해도 용서해 주는 부모입니다. 이런 사랑은 부모가 된 사람만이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 된 사람만이 깨닫고, 아, 하나님은 내가 잘못해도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깨닫게 되니 자녀를 낳아보는 이 부모가 깨닫게 되는 이 축복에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게 어떤 말씀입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자녀를 낳아가 부모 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때, 하나님의 징계를, 아, 하나님 나를 버렸나, 하나님 나를 미워하시나, 이게 아니고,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녀 채찍하면서 누가 마음이 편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자기 자녀 채찍할 때에, 이 징계 채찍을 할 때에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픈가. 자녀는 맞으니까 몸이 아프지만 때리는 부모는 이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참 바로 하지 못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 채찍을 듭니다. 그때 우리는 자녀를 낳아본 사람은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이 자녀를 미워서 징계한 것이 아니라 바로 가라고, 사람 되라고. 우리가 징계하듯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아, 우리 하나님, 내가 지금 좀 아프지만 우리 하나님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 그 자녀를 채찍할 때 그 자녀는 몸이 아프지만 부모는 마음이 아픈 것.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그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르게 자도록 자식을 때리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처럼 그리 하지 마라. 내가 사람들한테 너 좋지 않은 너희들 소문을 듣는데 그리 하지 마라 하고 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바른 길로 가도록 징계의 채찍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바른 길로 가지 못할 때 하나님이 징계의 채찍을 해도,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는 지금 몸이 아프지만 우리 하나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실까 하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지 않으면 이런 마음을 깨닫게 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것이 복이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어떤 복을? 말씀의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어, 하나님 나를 싫어하나? 나를 징계하시네 하고 떠나고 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나를 살리려고 책망은 빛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왜 생육하고 번성해야 할까요? 우리는 자녀가 많으면 너무 좋습니다. 이 자녀는 내게 이런 거울이 되어주고 저 자녀는 내게 이런 거울이 되어주고, 여기에서 자녀가 많으면 우리에게는 정말 대축복입니다. 저희 교회 다섯째 애를 낳았을 때 하나님 다섯은 너무 많습니다. 내시면 족합니다 했더니 우리 하나님이 기업이니라. 이 자녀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소리에 위로를 받고, 아, 하나님 기업이라는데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그런 말씀을 저한테 했습니다. 예, 자녀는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특히 우리 믿음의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거울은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가, 옷에 뭐가 묻었는가, 거울을 비춰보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거울에 비춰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거울에 비춰봅니까? 내 자녀 거울에 비추어 본다는 것입니다. 아, 내 자녀가 아, 거짓말로 잘하는 거 하면 내가 거짓말을 잘하고 있고, 자녀가 말을 안 듣고 불순종하면 아, 내가 불순종하구나. 자녀가 게으르면 아, 내가 게으름을 피우고 있구나. 이 자녀가 우리의 믿음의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보면 자녀를 보고 내 믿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우리의 열매를 보고 안다고 합니다. 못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을 통해서 아, 열매가 어떻게 맺히는가 하면서 내가 좋은 나무인가, 지금 나는 나쁜 나무로 자라고 있는가, 자신을 살펴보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그래서 저는 우리 자녀들한테 너 엄마 말만 들으면 최고, 엄마 말만 잘 들으면 최고야 되는 게 엄마가 고슴도치 엄마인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어머니 느껴집니다 하더라고. 뭐가 느껴진지는 몰라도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씀이 느껴집니다 하더라고요. 이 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주리와 뜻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를 꼴이 되지 않고 머리 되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에 뛰어난 자로 세우는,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일점이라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없어지지 아니하고 이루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좋으면 삶 속에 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몸의 소생뿐입니까? 들어가도 나가도 섬에서나 들에서나 복받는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 말씀의 복을 받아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정말 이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이 자녀들이 내 거울이 되어서 우리가 자꾸만 우리의 자신을 돌아봄으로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왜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해야 할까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칠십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둘씩 전도하러 보내실 때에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가 같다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가 같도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린 양과 같고 힘없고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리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 이런 위험한 환경 속에서 힘없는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함께 해야 합니다. 서로 모여서 무리를 이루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동물들이, 연약한 동물들일수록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그 무리가 숫자가 많으면 힘이 생기고 사나운 짐승들로부터도 지킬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많은 무리를 이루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들의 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세상에서 힘을 잃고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녀가 짐이 된다 해서 낳지 않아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힘이 되고 이 자녀들 우리에게 복을 주는 이 사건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자녀들을 많이 낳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낳지 않을 때 우리는 거룩한 무리가 많아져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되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우리는 정말 거룩한 무리가 힘이 있어서 힘차게 모든 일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유익과 편리한 것만 생각해서 자녀를 낳지 않는다면, 아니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만의 유익을 생각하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유익을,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유익을 구해서는 아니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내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말세가 되면 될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자꾸만 악하여져 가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돌아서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악해져 갈수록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자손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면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면, 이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생각한다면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 하며, 교회는 이런 자녀들을 키우는데 전력을 다해야 할 것이며, 온 교회가 자녀 하나를 키우는데 모두가 마음을 쏟아서 믿음의 자녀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귀한 자녀로 전 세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세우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는 나의 거울이 되어 나의 믿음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힘이 된다는 것을 아시고, 이 말씀의 복이 임하면 정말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되는, 으뜸이 되는, 세계 모든 민족의 뛰어난 자가 되는 축복 잘 기억하셔서 자녀를 낳고 잘 양육하여 상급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우는 귀하고 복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